네, 지금 회사로 올라가고 있어요. 한번 회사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좋은 아침입니다. 채민이의 브이로그.
헤헤, 채민씨. 채민씨는 일찍 또 다니는 게 버릇이야.
감사합니다. 아, 우리 먼저 엠지 오피스 회사 직원분들을 소개해볼게요. 먼저 우리 과장님 안녕하세요.
이거 좀 치우지 그래?
과장님 한 번만요.
아니 치우라니까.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치우라고! 나 몇 번을 말해! 회사에서 유튜브 찍는 게 정상이야?
너무들 하시네. 자, 이제 일을 해볼 건데요.
엠지들이란.
근무 시간에는 에어팟 빼요.
저는 업무 시간에 에어팟을 껴야 일의 능률이 올라가는 편이에요.
개킹 받네? 눈가리가 돌았어. 채민 씨 사회생활 안 해보셨어요?
네? 아니, 대리님 사회생활이라니요.
아니, 채민 씨 회사 처음 다녀보세요?
대리님. 아니, 에어팟 하나 가지고 그렇게
저기 대리님,
저 에어팟 하나 가지고 그런 게
하시면은.
대리님,
아니고요.
아니,
이참에 에어팟이랑 저기 정식 출근 관련해서 한번 회의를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먼저 에어팟을 껴도 되는지 한번 회의를 해볼게요.
저 의견 있어요. 아니, 왜 업무 시간에 에어팟을 못 끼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업무 시간에 에어팟 끼고 일하는 게 말이나 됩니까?
아니, 과장님, 요즘은 시대가 그래요. 아, 진짜.
아니, 나 때문에 뭐 에어팟 꽂고 일하는 건 꿈에도 못 꿨는데 말이야.
아니 대리님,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걸로 뭐라 그러세요?
뭐? 이게 엠지라고 나한테 뭐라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일단은 에어팟 넘어가고, 응? 아홉 시 정식 출근부터 회의를 해보, 해볼게요. 뭐 다들 몇 시에 출근하세요?
<clears throat> 전 무조건 삼십 분 전에는 출근합니다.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전 학교 다닐 때도 안 그랬는데. 아니, 그냥 뭐 아홉 시까지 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누가 요즘 삼십 분이나 일찍 출근해요.
아니 엠지라고 계속 봐줬더니 너무 개념 없는 거 아니야?
개념이 없어도 너무 없네, 다들.
아니, 뭐 개념?
아니 이거 정식 출근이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아니, 개념이 아니라.
아니 뭐가 잘못된 거야? 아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고!
아니, 왜?
아니 이게 말이 돼?
모르겠네.
아니
아니,
이게 맞는 거야?
아 이게 뭐가
그만해! 그만해! 으아! 야, 이 새끼들 말이야! 야! 너 그만하라 했지? 회의가 장난이야. 다들 진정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의견 한 번씩 내보세요.
저요. 저는 일단 에어팟 끼는 거 이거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니 아홉 시 출근도 아니 그냥 아홉 시 오기만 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예요? 아니 아침 일찍 일어나긴 했는데 아니 왜 더 일찍 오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 진짜.
아니, 업무 시간에는 소통을 해야지, 소통을. 무슨 에어팟이야. 그리고 정시 출근하게 되면 어? 지각도 많이 하게 될 텐데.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저는 모의국제회의에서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사무총장 한정우라고 합니다. 영상을 보셨듯이 모의국제회의에서 이렇게 서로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만의 의견을 내세우게 된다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물론 원활한 회의 진행이 불가하게 됩니다. 또한 발언권을 부여받았을 때만 발언해야 하며 존댓말을 사용함으로써 서로를 존중하는 회의를 만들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에어팟 껴도 되는지 회의를 진행해 볼게요.
저 의견 있어요. 아니
하하하이, 대사를 까먹었구만.
들어와 들어와.
아, 사람이 왜
아,